1층은 제일 앞이 퍼스트 클래스부터 시작해서 비즈니스 클래스, 이코노미 클래스 순서대로 쭉 이어지고, 그리고 이 계단을 통해서 올라오면 비즈니스 클래스만 있는 2층 좌석이 나오게 되는데요. 이 2층 좌석은 1층과 달리 오로지 비즈니스 클래스만 있는 층이기 때문에 좀 더 아늑하고 조용하게 비행을 즐길 수 있는 게 특징적입니다. 제가 지금 앉아있는 이 20B석과 준 씨가 앉아있는 20A석, 이 자리가 진짜 너무 아늑하고 좋아요. 이게 제일 끝자리거든요. 근데 뒷공간이 아무것도 없이 공간이 비어 있고 뒤에 갤리가 있는데 갤리까지 거리가 좀 있어요. 그 갤리에서 식사를 준비하거나 뭐 그러는 게 전혀 시끄럽게 느껴지지가 않아요. 그리고 여기 이제 21열의 J하고 H는 너무 갤리 앞에 있어서 번잡스러울 수 있고, 그리고 쭉 앞으로 가면은 이제 18열 앞쪽에 비상구가 있는데요. 이 비상구 앞쪽으로 18열하고 17열이 돼 있어요. 여기가 다 좋은데 장거리 비행에서는, 저는 이제 장거리 비행에 공간 넓은 데 나와서 스트레칭도 하고 막 그러는 경우가 많거든요. 저 같은 사람들 때문에 성가실 수 있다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좀 더 앞으로 가서 16열은 바로 화장실 앞이라서 요 자리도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